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질문이 많았는데요. Restroom 그리고 bathroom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황 보겠습니다. Bathroom 뭔지 알 것 같은데요. 딱 그림만 봐도 어때요? 지금 샤워를 하고 있지 않나요? 샤워. 이렇게 욕조가 있고 그리고 샤워하는 시설이 갖춰졌다면 bathroom이 어울릴 것 같아요. Bath가 일단은 끊어서 볼까요? Bathroom, bath. 욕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restroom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엔 restroom을 한번 가볼까요? 자, 상황을 보겠습니다. 아, 길에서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남자분이 물어보네요. Do you know where the restroom is? Do you know where the restroom is? Rest, room. 네, 끊어서 한번 볼까요? Rest, 쉬다, room, 방, 쉬는 공간? 이런 뜻일까요? 결론은 샤워하지는 못하겠네요. 그죠? 아까 bathroom 기억나시죠? Bath, 욕조. 일단 욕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샤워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아, 이러면 되겠다. Restroom, 샤워하는 시설이 갖춰져야 된다. 가 아니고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나라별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캐나다 보면은 캐나다는 또 어떻게 쓰죠? Washrooms라 그래요. Washroom. 씻는 공간? 좀 다르죠? 그리고 우리 왜 예전에는 생각해보면 restroom 말고 뭘로 썼죠? Toilet. 맞아요. Toilet 썼어요. Toilet. 근데 만약에 특히 미국인들이라면 제가 Do you know where toilet is? 그러면 걔네들이 뭐라 그럴까요? 어? 변기 어디 있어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물론 영국에서는 그게 대화가 돼요. 그러니까 문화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예전으로 가볼까요? 그때는 또 뭐라 썼죠? 아, 저 어렸을 때는 WC라고 그랬습니다. WC. 이거 알아듣는 분은 진짜 옛날 사람이에요. 자, WC는 뭐죠? W는 water, C는 closet. 그러면 물이 흘러난 조그만 방이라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였습니다. 더 전으로 갈까요? 그러면 해우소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요즘은 restroom을 진짜 많이 써요. 최근에 지었던 레스토랑도 restroom 많이 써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디 가서 toilet 그러지 말고 restroom. 만약에 샤워 시설을 갖춰놨다면 bathroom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해하셨죠? 그럼 생활시설 발견으로 넘어갈게요.
Bathroom.
욕조가 있는 화장실. 난 욕실에서 샤워하고 있어.
I'm taking a shower in the bathroom. I'm taking a shower in the bathroom.
화장실 좀 쓸 수 있을까요?
Can I use your bathroom? Can I use your bathroom?
화장실 좀 쓸게.
Let me use the bathroom. Let me use the bathroom.
나 지금 욕실 청소하고 있어.
I'm cleaning the bathroom now. I'm cleaning the bathroom now.
화장실이 정말 깨끗해요.
The bathroom is really a lot cleaner. The bathroom is really a lot cleaner. Restroom.
공공장소의 화장실. 화장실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Do you know where the restroom is? Do you know where the restroom is?
화장실에는 아무도 없어요.
There's no one in the restroom. There's no one in the restroom.
이 화장실은 직원 전용입니다.
This restroom is for employees only. This restroom is for employees only.
이 근처에 공중 화장실 있나요?
Is there a public restroom near here? Is there a public restroom near here?
여자 화장실 열쇠가 필요해요.
I need a key to the women's restroom. I need a key to the women's restroom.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욕조가 있는 화장실은 bathroom, bath. 자, 이해하셨죠? 그리고 그냥 공공장소 화장실 restroom 이렇게 쓰면 돼요. 우리가 여행 갈 때 restroom을 좀 찾아볼 경우가 많겠죠? 네, 지나가다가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Do you know where restroom is? 라고 물어볼 거예요. 네, 꼭 잊지 마시고요. 근데 문제는 요즘은 그걸 구분 없이 쓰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역시 단어는 끊어서 읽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알겠죠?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